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송이는 악보를 펼치고 오늘 연습해야 할 부분을 연주했어요. 송이가 바이올린을 연주하자 뒤에서 고양이가 피아노를 치기 시작했어요. 쿵쾅쿵쾅 딩동딩동 쾅쾅. 피아노 위에서 상상개구리는 송이와 고양이의 연주에 맞추어 발레 학원에서 배운 발레를 멋있게 추었어요. 송이는 오늘따라 바이올린 연습이 하나도 지겹지 않았어요. 송이는 세 가지 학원 수업을 다 마치고 놀이터로 뛰어갔어요. 송이가 놀이터에 도착하자 놀이터에 있던 모래가 바닷가 모래사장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낚시 놀이를 할 수 있는 낚싯대가 놓여 있었어요. 내가 잡아먹을 테야. 낚싯줄에 매달린 지렁이를 본 상상개구리는 폴짝 뛰어올랐어요. 송이는 상상개구리가 지렁이를 못 잡아먹게 구해줬어요. 고양이는 처음 보는 지렁이를 손으로 톡톡 건드려봤어요. 상상개구리는 송이를 위해 레몬주스를 만들어 주고 개굴개굴 카페 안에서 쿨쿨 잠들었어요. 송이는 카페 놀이에 필요한 식탁과 의자를 모래로 만드느라 바빴어요. 상상개구리가 만든 새콤달콤한 레몬주스 향을 맡고 개미 손님들이 줄을 지어 식탁 위로 올라왔어요. 고양이는 개미 대장에게 반갑다며 앞발을 내밀었어요. 해가 뉘엿뉘엿 지고 빛이 파라솔 그늘 밑에서 동화책을 꾸벅꾸벅 졸며 있던 송이가 말했어요. 아, 너무 졸려. 얘들아, 나 이제 집에 갈래. 집에 오자마자 송이는 배가 너무 고파 우유에 시리얼을 타서 서둘러 먹었어요. 송이야, 너 어디 있다가 이제 왔니? 일찍 와서 동생하고도 놀아줘야지. 엄마는 동생밖에 몰라. 송이는 속으로 화가 났어요. 여보, 송이도 아직 어린애예요. 저녁에 퇴근해서 남동생 준이를 안고 옆에 서 있던 아빠가 잔소리를 더 하려던 엄마를 말렸어요. 상상개구리는 우유를 먹을 수 없었지만 배고픈 고양이를 위해 우유를 챙겨주었어요. 저녁 식사를 마친 송이는 너무 피곤해 씻고 바로 잠들었어요. 그리고 낮에 함께 놀았던 고양이와 상상개구리 꿈을 꾸었어요. 꿈속에서 상상개구리가 나타나 마술을 부려 송이를 공주로 변신시켜 주었어요. 송이는 나비 넥타이를 맨 고양이와 함께 파티에 참석했어요.
파티장에는 이미 멋있고 예쁜 옷을 입은 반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 송이는 친구들과 손에 손을 맞잡고 함께 춤을 추었어요. 송이는 잠결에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모처럼 휴일을 맞아 송이는 엄마, 아빠와 함께 하루를 보냈어요. 엄마는 송이의 인형 옷을 만들고 아빠는 남동생 준이를 위해 태권브이를 조립해 주었어요. 송이는 남동생 준이와 함께 노느라 고양이를 잊어버렸어요. 송이가 고양이를 생각하지 않게 되자 상상개구리의 모습이 점점 사라졌어요. 고양이는 송이 곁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